안녕하십니까, 백한량입니다. 자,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다크소울. 오늘 잡을 몬스터는요, 용 사냥꾼의 갑주입니다. 그러세요! 그러세요! 아! 찍! 자, 자, 마법은 강력한 소울 대형화살, 강력한 마력의 무기, 보이지 않는 몸, 은밀, 죽음을 보는 수훈입니다. 자, 일단은 보이지 않는 몸 샤라랑 해서 숨고, 그 다음에 은밀 샤라랑 해서 내가 이거 쓴 다음에 바로 달리세요. 자, 용 사냥꾼의 대검, 아, 용 사냥꾼의 갑주, 아주 쉽게 깨는 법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솔직히 얘기해서 쉽게 깨는 법 아니에요. 쉽게 깨는 법이 아니고요, 얍삽하게 깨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근데 깰 수 있을지 없을지 나도 장담은 못하겠어. 이걸로 깨본 적은 있는데 나 장, 장담은 못해. 자, 갑시다. 자, 일단은 준비를 하세요. 마음의 준비를. 자, 스파 스파 하, 하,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숨을 거치게 쉰다고 변태가 아니죠. 그리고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둥글게 둥글게 전법입니다. 자, 일단은 이쪽으로 가세요. 그리고 따라올 때 구르시고 구르시고 샤라랑 해주시고 구르시고 쿠르세요 쿠르세요 쿠르세요. 마치 스킬을 쓰듯이 크루세이오. 가자. 크루세요 크루세요. 자, 여기서 크루세요 크루세요 크루세요. 안돼 안돼, 살고 싶어, 죽고 싶지 않아. 자, 여기서 한 번 더 쿠르세요 쿠르세요. 자, 한 번 더 포션 빨고 쿠르세요 쿠르세요 크루세요. 그 다음 여기서 샤라랑 한번 해주시고 다시 한번 크루세요 크루세요 크루세이더 크루세이더. 아! 살려줘. 자, 다시 굴러 굴러 굴러. 아! 저거 맞으면 안 되는데. 굴러 굴러 굴러. 좋아, 굴러. <laughs> 자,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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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구르다 보면은 얘가 때릴 때가 있어. 저때 샤라랑 한번 해주시고. 잠부를 안 빨고 들어왔다.
잠부를 안 빨고 들어왔어. <laughs> 잠부를 안 빨고 들어가서 죽었네. <laughs> 이거 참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laughs> 혼자 못 깬다고 저거. 다시 하겠습니다. 법사로 다시 키울까요? 아니요, 그런 끔찍한 소리 하지 마세요. 법사는 일 회차 때 정말 약해요. 법사 일 회차 하지마. 진짜 하지마. 그거 인간이 할 짓이 아니야. 내가, 내가 했지만, 내 솔직히 진짜 어? 맨 처음 시작할 때 그거 하겠습니다 안 했으면 안 했어요. 왜 해, 그런 걸. <laughs> 그런 거 하지마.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이번 실패하면은 얌전하게 도움 받겠습니다. 아니, 도움, 도움이란다. 뭐냐. 다른 공략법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쉬운 공략법이 있고 재밌는 공략법이 있는데, 지금은 이제 약간 예능 공략법이에요. 예능 공략. 예능 공략법. 이거 다음은 쉬워, 근데. 아, 제 클리어요? 아, 저, 뭐냐. 저 전사로서는 제대로 싸워서 플레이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마법사로 지금 이상한 짓거리만 계속해서 그렇지. 저 이래봬도, 어? 전사 출신이에요, 전사 출신. 전사로 깔끔하게 클리어했어요. 자, 다시 하겠습니다. 자, 자, 공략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가자! 자, 이번에는 다 빨았죠? 쭉쭉 빨았습니다. 자, 이쪽에서 달리다가 천천히 가다가 때리는 순간 쿠르세요! 쿠르, 쿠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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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르, 굴러! 오케이! 포션 빨고요. 그 다음 쿠르세요. 자, 그 다음 여기서 혀려령 한번 해주시고 쿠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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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걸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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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죠. 좋았어. 쿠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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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혀려령 해주시고 쿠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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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찍! 자, 쉽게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laughs> 쉽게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거, 이 방법 말고 제가 이제 다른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잠부를 빨아주시고요. 제가 원래 근데 이거 사실 이거 잡는 영상을 찍으려고 찍은 게 아니에요. 이거 그냥 사람들이 해달라 그래가지고 하는 건데 이거 안 돼. 이거 일 회차에서 할 수 있는데 이 회, 삼 회차, 사 회차, 삼 회차부터 안 돼. 이 회차까지는 돼. 이 회차까지는 되는데 삼 회차에서는 안 돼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자, 자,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일로 가세요. 들어가세요. 올라가죠. 자, 기다립니다. 가만히. 가만히 기다립니다. 기다리세요. 음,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또 쉽게 잡아요? 네, 쉽게 잡아요. 이게 아까 그게 좀 어려운 방법이고. 자, 자, 쉽게 잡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저거 내려놓고, 자, 잠부를 빨았잖아요. 이제 여기 주변을 좀 둘러보세요. 둘러보시다 보면은, 예, 이제 엔피씨 소환 사인이 있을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엔피씨 소환 사인이 있을 거야. 자, 엔피씨 소환 사인이 있을 거야. 엔피씨 소환 사인이 있을 겁니다, 여기. 비밀번호 일일, <clears throat> 비밀번호가 백한냥, 백한냥으로 바꾸자. 백한일입니다. <clears throat> 금, 금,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자, 여기 돌아다니다 보면은, 자, 엔피씨 소환 사인이 있을 거예요. 안 오네. 크흠, 크흠. 이미지를 버리고 실리를 추구했건만. 자, 안 됐죠. 자, 이게 뭐냐. 도움이 불발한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는 다시 한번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불발했네요. 가겠습니다. 가자! 자, 자, 여기서 강소대 쏘시고요. 강소대 쏘시고요. 자, 가까이 왔을 때 때릴 때 구르세요. 구르세요. 알고 맞았어요. 괜찮아요. 맞아도 이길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맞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소울 빨아주시고요. 사만 소울. 아싸. 자, 그 다음 여기서 다시 에스트병 빨아주시고, 그 다음에 저거, 저거, 저기서 저거 하고 있을 때 달려, 굴러. 오케이. 자, 저기서 달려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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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크루, 쿠르시기 전에! 자, 오케이. 저 녀석이 때리는 순간에 저기다가 저걸 쏘고 나면은 내 길이 막혀요. 젠장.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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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무덤을 내가 팠다! 여신의 축복. 짠! 에이치피가 풀피가 되었어요. 짜자잔. 오케이. 다시, 다시 달립니다. 이쪽으로. 그 다음에 샤라랑 한번 해주시고요. 그러세요! 그러세요!
자, 다시 한번 셔러렁 한번 해주시고요. 구르세요. 구르세요. 좋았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공격할 준비됐죠? 자, 달려오죠? 안으로 들어가세요. 그냥! 들어가세요. 그냥! 에이치피 깎이는 것보다 쟤한테 맞는 게 더 아파. 괜찮아. 좋아, 좋아. 자, 샤라랑 한번 해주시고요. 아픕니다. 아파요. 아파요. 자, 여기서 S로 빨아주시고 구르세요. 구르세요. 자, 여기서 샤라랑 한번 해주시고요. 자, 때릴 겁니다. 때릴 겁니다. 때릴 겁니다. 때릴 겁니다. 때릴 겁니다. 때릴 겁니다. 오케이, 구르세요. 좋았어. 참 쉽죠? 자, 다시 한번. 자, 여기서 샤라랑 한번 해주신 다음에요. 다시 버팁니다. 버팁니다. 구르세요. 오케이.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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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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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구르세요. 오케이. 자, 여기서 샤라랑 한번 해주시고요. 다음 다시 한번 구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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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서 포션 하나 빨아주시고요. 그 다음 다시 한번 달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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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만 불짜리 다리. 앙! 앙! 어디까지 쫓아오니? 자, 저 녀석이 포기할 때까지. 날 포기할 때까지. 자, 공격하죠? 여기서 샤라랑 한번 해주시고요. 구르세요. 계속 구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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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극딜 넣었죠? 극딜 넣었죠? 자, 보시면은 제가 에이치피가 깎였음에도 불구하고 패턴이 안 바뀌고 있어요. 이게 수은의 힘입니다. 자, 여기서 포션 빨아주시고 S 잿빛병 빨아주시고 그 다음에 자, 때리는 순간 구르세요. 오케이. 자, 한 번 더 여기서 샤라랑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 이쪽으로 오죠? 그럼 이쪽으로 구르세요. 괜찮아요. 수은 쟤한테 맞는 것보다 수은한테 맞는 게 덜 아파. 괜찮아. 자, 그리고 여기서 이쪽에 있으면은 이쪽으로 오네요. 다시 한번 구르세요. 자, 여기서 잠깐 대기합니다. 저희 때리는 순간 극딜 먹게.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그리고 여기서 샤라랑 한번 해주시고요. 다시 한번 달립니다. 오케이, 고르세요. 오케이, 좋았어. 한 번 더. 오케이, 좋았어. 깔끔했어. 지금 딜 아주 깔끔하게 들어갔고요. 거의 다 잡았습니다. 이제 뭐 이제 머지 않았어요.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포션 빨고요. 여기서 샤라랑 한번 해주시고요. 뒤에서 오죠? 괜찮아요. 구르세요. 자, 여기 대기 타시고 구르세요. 구르세요. 자, 포션 빠시고 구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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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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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때리는 순간 오케이, 빼고 빼고 다시 뒤로 돌아서 샤라랑 한번 해주시고 여기 대기합니다. 여기서 여기서 대기합니다. 여기서 여기서 대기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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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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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샤라랑 한번 해주시고요. 다음 얘가 돌아오는 순간 오는 순간 오는 순간 오는 순간 버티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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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거죠. 낭돌식 플레이. 크, 오졌다. 크, 조졌다. 크, 지렸다. 하. 이렇게 하시면 아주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참 쉽죠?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솔직히 솔직히 이거는 약간 좀 엽기 공략으로 하기에는 약간 좀 모자란 감이 없잖아 있었어요. 그래서 보너스를 하나 붙여드리겠습니다. 원래 어, 시장통에서도 안 사고 싶은 거라도 원 플러스 원 보너스를 주시면은 감사합니다고 받으면서 사가거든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저도 이제 어, 이것만 하면은 영상을 안 볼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이제 여기다 원 플러스 원으로 하나 더 얹어드릴게요. 뭘 얹어드릴 것이냐? 그건 바로 대서고 노야 잡는 법. 정말 간단합니다. 대서고 노야 잡는 법. 자, 대서고 노야 잡는 법. 자, 일단 문을 여세요. 자물쇠가 걸려있어요. 그럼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한담? 이게 왜 닫혀있지? 그러고 보니까 몹들을 안 잡고 왔네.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젠장. 장작의 왕을 안 잡고 왔네요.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음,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인사, 인사, 인사. 안녕.